안녕 여러분, 힙달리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사실 영상을 많이 찍었었는데 좀 정신이 많이 없었나 봐요. 이것저것 생각할 것도 좀 많고 막 그래서 좀 늦었습니다. 오늘은 케이블 하나로 어깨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짠! 케이블이에요. 보통 케이블로 운동하시는 경우가 좀 적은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신이나 이런 걸로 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진짜 케이블 운동이 정말 좋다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케이블로 중심도 잡아주고 하다 보니까 이걸로도 좀 어깨 운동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깨뿐만 아니라 하체, 등 이런 운동들이 좀 많은데 오늘은 어깨를 한번 다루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희 어깨는 전면, 측면, 후면이 있는데 일단 전면 먼저 해줄게요. 전면, 측면, 후면 이 순서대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우선 케이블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면 케이블을 먼저 맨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내려준 상태에서 요 그립을 써줄게요. 요 케이블을 이렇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어, 좀 신경 써줘야 될 게 요거 멀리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 줄 거예요. 그리고 시선은 너무 위로 가지 않게 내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스무 번 반복해 줄게요. 여기서 내려갈 때 케이블 딸려가지 않게 잡아줄게요. 음, 가끔 여기서 이렇게 딸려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게 아니라 갔다가 지그시 와주고 다시 갔다가 지그시 와주고 최대한 몸이 흔들리지 않게끔. 그리고 요거 하시다가 많이 힘들면 이렇게 반동 쓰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반동 쓰지 말고 너무 힘들어서 여기까지밖에 못 올리겠어 하면 여기까지만이라도 여기서 이렇게 반복해도 자극은 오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해야지 어깨 운동. 하체만 하는 거, 하체. 대부분 여성분들이 하체를 많이 하고 상체 강도가 되게 낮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그랬었어요. 제가 그래서 대회 때 끝나고 나니까 상체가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때 이제 알았어요. 상체의 중요성. 어깨랑 팔도 놓치지 말고. 그리고 제가 가슴 운동을 진짜 안 하는데 가슴 운동도 이제 좀 많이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많이 안 움직이는 부위일수록 살이 덜 빠져요, 거기가. 뺄 때 거기만 더 부어있는 느낌이 들어서 좀 많이 활성화 시켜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모든 운동은 지그시 속도 조절하면서 가장 낮은 무게에서 최대 무게를 느껴줘야 돼요.
Good. 저희 전면을 하나 더 해줄 건데 방금 전면 했던 거는 케이블로 이렇게 해서 레터럴식으로 했잖아요. 이번에는 프레스 버전으로 한번 진행해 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프레스가 뭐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잖아요. 숄더 프레스처럼. 요걸 전면 쪽에다가 요렇게 해줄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아까 똑같은 그립은 계속 똑같아요. 계속 그립 그립으로 진행해 줄 거예요. 요거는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그립을 요렇게 잡아줄게요. 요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하나, 둘, 요렇게 올려줄 거예요. 내려오면서 이완할 때도 힘이 계속 들어가 있는 상태여야 돼요. 저희 어깨 운동할 때는 힘이 풀리는 구간이 없어요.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또 들어간 상태로 내려주고 다시 그대로 올라갔다가 내려주고. 근데 많은 분들이 머신으로 숄더 프레스 하실 때 자세 아실 거예요. 어깨 올라가지 않고 날개뼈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지그시 밀어주는 거 아시죠? 요것도 똑같아요. 근데 케이블인 거. 여기서 그대로 위쪽으로 올려줬다가 품에 안겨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왔다가 그대로 up. 신기한 게 낮은 무게로 최대 자극을 끌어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도와주는 건 속도예요. 그 무게를 날리지 않고 그 무게를 다 받아주는 그 속도감이 필요한데 요 처음에 원래 운동하실 때 성격 급하고 이러신 분들이 대부분 그냥 막 올려요. 개수를 많이 해도 자극이 별로 안 와. 지금 제가 회원님들 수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시한 부분이 속도라고 말씀드려요. 속도를 낮춰서 천천히 지그시 그 무게를 다 받아줄 수 있냐. 그래서 그 무게를 다 받아주면서 진행을 하면 그냥 하는 것보다 자극이 몇 배가 더 많이 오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케이블 더 낮은 무게로 진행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낮은 무게로 지그시 올라갔다가 지그시 내려주면서 이걸 다 이 무게로 받아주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특히 하시면서 아, 나 답답해, 귀찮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한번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그냥 해보세요. 한번 그냥 천천히 해보고 어? 어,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으니 한번 해, 음, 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요렇게 잡고 그대로 하나, 속도는 천천히 이 무게 다 받아주면서 둘, 천천히 할수록 떨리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이렇게 정면 끝내줬습니다. 최고다. 이렇게 전면 운동을 마쳤으면 이제 측면을 가져야겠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케이블로 이렇게 레터럴 해주는 거 많이 보셨죠? 특히 헬스장 가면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가 하기에는 그 무게가 좀 많이 힘들어요. 왜냐면 저희 사이드 레터럴 하시는 거 보면 덤벨로도 일, 이 킬로그램 정도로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케이블로 오 킬로그램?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side lateral raise 말고 다른 동작으로 진행해 줄게요. 저희 전에 그 superset 영상에서 업라이트 로우 하셨던 거 기억하실까요? 그거를 이제 케이블로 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줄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양옆으로 찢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 줄게요. 요렇게 양옆으로. 대신 이렇게 이완할 때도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어깨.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가다 보니까 앞쪽에 자극이 많이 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요 가까이 가서 요렇게 당겨주셔도 더 좋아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 갈수록 가까이 붙기 때문에 내려갔을 때 힘이 풀려버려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step box, step box를 아래 깔아준 상태에서 깔게 되면 요렇게 계속 장력이 있겠죠? 그럼 여기서 가까이 붙여주고 하나, 둘, 셋. 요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스무 개씩. 다들 어깨 운동 열심히 하자고요. 어깨 운동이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특히 여름에 지금 보시는 분들은 선수 이런 목적이 아니라 일반 다이어트나 아니면 일반 운-, 운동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여성분들 여름에 나시 입으시잖아요. 나시 입을 때 어깨가 이렇게 드러나는데, 저도 지금 나시잖아요. 어깨가 이렇게 드러나는데 어깨가 좋을수록 사람들이 어? 저 사람 운동하는 사람인가? 이런 게 있어요. 왜냐면 저도 길 지나가다가 나시 입은 여성분들 보면 등 라인 이런 것도 보이긴 하겠지만 특히 어깨가 가장 많이 보이거든요. 딱 뒤에서 뭔가 어깨가 삼각근이 있어 하면 어? 운동하는 여잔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만큼 좀 어깨를 좀 많이 키우려고 하는 게 있어요. 분명 저도 대회에 이런 목적이 이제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꾸미고 이뻐 보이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어, 저 사람 운동하는 사람인가 봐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어깨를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어깨 열심히 하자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도 스텝 박스 위에 올라가서 진행해 줄게요.
여기서 그대로 가슴 열어주고 팔꿈치 양옆으로 찢어준다는 느낌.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케이블에 이렇게 딸려가지 않게. 여기서 중요한 게 올라갈 때 승모근에 힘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날개뼈 내려준 상태에서 저희 이제 전면, 측면 다 했으면 어디가 남았어요? 후면이 남았죠. 이 후면 같은 경우는 이 뒤쪽이랑 다 연결이 돼 있어서 등 쪽에도 어느 정도 자극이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걸 최대한 빼주냐 안 빼주냐 차이인데, 근데 지금은 그렇게 세분화시키지 말고 최대한 자극 느껴보려고 노력이라도 해보는 걸로. 후면 운동 같은 경우는 face pull이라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케이블로 당기는 운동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제 회원님들도 그렇고 여태까지 많은 분들 봤는데 다 그 동작을 보면서 등 운동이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등 운동 아닙니다. 등 자극을 주면서 등 운동으로 바꿀 수는 있어요. 당길 때 등을 이렇게 접으면서 진행하게 되면 등 운동이 되는 거고, 등을 펴준 상태로 당기게 되면 후면이 되는 거고. 그래서 후면 운동할 때 약간 꿀팁 알려드리면 등이 최대한 접히면 안 돼요. 가슴을 열어주는 것보다 가슴을 말아준 상태에서 진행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가슴을 열게 되면 등이 접히게 되거든요. 그러면 등 쪽으로 자극이 많이 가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슴을 말아주는 거예요. 그럼 등이 펴지겠죠? 펴준 상태에서 이쪽에만 수축을 줄 수 있게끔 저희는 한번 해볼 거예요. 저희 케이블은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려준 상태에서 진행해 줄 거예요. 여기서 당겨줄 건데 중요한 거, 다리로 버텨주고, 이게 만약에 하실 때 앞쪽으로 이렇게 따라가면 안 돼요. 최대한 뒤쪽으로 따라가지 않게 살짝 뒤로서 누워줄 거예요. 살짝 누워준 상태에서 눈 위치로 당겨줄게요. 근데 눈 위치로 당겨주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아까 업라이트 로우 했었잖아요. 요것처럼 팔꿈치를 양옆으로 찢어준다 생각해 줄 거예요. 이 루프를 양옆으로 찢어줄 거예요. 대신 여기서 중요한 거, 찢어준다고 해서 등이 모이는 게 아니라 등은 펴준 상태. 여기서 그대로 하나, 둘, 요것도 이완은 끝까지 쭉 가뒀다가 셋. 그리고 요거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 힘을 많이 줄게요. 뒤에서 봤을 때 등을 접게 되면 이렇게 하면서 등 운동이 돼요. 이런 식으로. 요게 아니라 등을 펴준 상태에서 가슴을 살짝 말아주고 여기서 수축을 주면 후면 쪽에 수축이 가겠죠. 요거 좀 더 많이 신경 쓸게요. 처음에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거 하실 때 팔꿈치가 이렇게 내려가요. 내려가면 그쪽에 수축이 안 오고 그냥 당기는 동작이 되겠죠? 팔꿈치는 양옆으로 간다는 느낌. 이렇게.
이것도 천천히 지그시. 후면 운동에도 굉장히 좀 많은 게 있는데 제 운동 좀 많이 보신 분들은 플라이 머신으로 좀 많이 해줬었는데 케이블도 굉장히 자극 잘 오거든요. 머신 같은 경우는 몸을 어딘가에 기대서 진행을 하게 되잖아요. 코어 힘을 최소화시킨 상태에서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운동할 때 근육 최대한 많이 써야 되잖아요. 중심도 잡을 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차라리 머신으로 하시는 것보다 케이블 운동을 조금 더 늘려주시는 거를 좀 많이 추천드릴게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가슴을 열어주는 게 아니라 가슴을 안쪽으로 넣어주고 여기서 양옆으로 뻗어주기. 등을 말아준 상태에서 하게 되면 이렇게 당겼을 때 후면 쪽에 딱 수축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등이 아프다, 등이 이렇게 찝히는 느낌이 든다 하면 이때는 다시 가슴 말아주고. 여러분 이렇게 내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케이블 하나로 어깨, 부식이 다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운동을 다 했을 때 항상 뿌리는 게 있거든요. 이것도 뿌려줄게요. 항상 운동 후에 뿌려주고 있는데 너무 시원해. 이렇게 뿌려주고 오늘 루틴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깨 이렇게 불타는 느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불타는 느낌 즐기자고. 그리고 여러분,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반성하고 있어요. 요즘에 좀 유튜브 촬영을 안 하고 편집도 안 하고 있다 보니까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라는 마음을 계속 안에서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이번에 길에서 구독자분도 마주치고 또 디엠으로도 유튜브 영상 언제 올라오냐 좀 기다리고 있다 이런 연락을 받으니까 아, 더 노력해야겠다, 많이 해야겠다, 좀 저 자신한테 좀 실망감이 들더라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